안녕하십니까, 유병운입니다. 학교에서 급식을 제공한 지도 벌써 12년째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학교 급식에 저급한 식자재가 사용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 급식은 영양교육을 통한 올바른 식생활 관리의 능력 배양과 전통식 문화의 개성 발전을 위하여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양질의 학교급식이 안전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행재정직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의 식재료는 품질이 우수하고 안전한 식재료를 사용하도록 규정되어 있고, 또한 품질 및 안전관리를 위하여 농산물품관리법의 규정에 따라 원산지를 표시하고 유전자 변형 농산물도 사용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학생들의 안전한 밥상을 위하여 깨끗하고 안전한 급식을 먹도록 하기 위해 엄중하게 학교급식법을 제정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교급식은 가급적 로컬푸드에서 식재료를 제공해야 합니다. 우리 농민들이 정성 들여 지은 농산물을 학생들에게 급식해야 지역 먹거리 체계도 확립이 되고 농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식재료 중에서 고춧가루는 음식의 맛을 내며 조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고추는 우리 농촌에서 누구나 재배하는 작물이며 농민들에게 소득을 올려주는 귀한 농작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학교 급식에서 사용되고 있는 고춧가루는 시중에서도 찾아볼 수도 없는 아주 저급한 가격으로 납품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 시장에서 거래되는 고추 가격은 보통 600g 한 근에 11,000원이고 고춧가루는 400g 한 근에 보통 13,000원 정도 거래되고 있는데, 학교 급식센터에서는 1kg당 12,000원 정도의 납품을 받고 있기 때문에 농민들은 시장 가격보다 약 3분의 1 정도가 싸기 때문에 납품할 수가 없을 뿐 아니라 지역 농산물 가격을 하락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시중 가격은 국내산 고춧가루가 1kg 가격이 보통 3만원 정도가 됩니다. 현재 학교 급식센터에서 납품 가격은 kg당 12,000원 정도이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가격입니다. 현재 홈쇼핑에서 판매되고 있는 중국산 고춧가루 가격은 11,900원 정도입니다. 아마 중국산 고춧가루가 아니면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산 고추 가격은 우리 고추 가격보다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혹시 중국산 고춧가루가 아닌지 합리적인 의심도 해봅니다. 정부의 재정을 확대하며 복지에 흥청망청 쓰는 현 정부가 왜 저급한 농산물을 학생들에게 먹여야 했는지, 단순히 예산 부족으로 그랬던 것인지 아니면 관행적으로 다른 뜻이 있었는지 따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학생들에게 좋은 쌀을 먹여야 한다고 일반 쌀보다 20-30% 비싼 친환경 쌀을 먹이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고춧가루 식자재는 시중에서 유통되지 않는 가격 이하로 싼 것을 쓰고 있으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군대에서도 병사들에게 우리가 농사지은 고춧가루를 시중 가격으로 납품받아 식재료로 쓰고 있는데 하물며 학교에서 한참 자라난 학생들에게 저급한 고춧가루를 먹이는 것에 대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식이 학교에서 저급한 중국산 농산물을 먹었다면 어느 부모도 기분이 나쁠 것입니다. 국민이 혈세를 모아 지원하는 학교 급식도 이제 무엇이 문제인지 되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당당하게 우리 농민들이 지은 우수한 농산물을 학생들에게 먹여야만 농산물 소비도 확대가 되고 농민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교육당국에서는 말로만 복지복지하지 말고 혈세가 새는 곳이 어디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아직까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은 분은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